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광주 오종민 대리입니다. 어, 할리데이비슨 광주가 일월에 지금 공사가 들어가서 이월 오픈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어요. 약 한 십육 일 정도 된 것 같고, 지금 현재 이십일 년형 크롬 버전의 투어링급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계약이 되어 있는 차량들도 있고요. 계약이 되어 있지만, 어, 출고가 안 될 경우에는, 취소가 될 경우에는 계약이 가능한 차량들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고 줄을 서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차량은 로드글라이드 스페셜 크롬 차량입니다. 지금 오늘 이천이십이 년 가격표가 나왔어요. 프로모션도 나왔고요. 지금 현재 이십일 년 기준으로는 앞에 보이시는 차량은 투톤 컬러 옵션 적용해서 사천이백오십만 원짜리 차량입니다. 하지만 내년에는 로드글라이드 스페셜 앞에 보이시는 차량과 동일한 가격은 사천사백구십만 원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형 지금 프로모션은 어, 지금 각 이백만 원씩 크레딧이 지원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개별 소비세는 뭐 패밀리별로 사십만 원, 육십만 원, 뭐 이렇게 팔십만 원 적용이 될 예정이고요. 앞에 보이시는 차량은 블랙잭 메탈릭의 스트리트 글라이드 크롬 버전입니다. 현재 이십일 년식 기준으로는 사천오십만 원짜리 차량이고요. 이십이 년식 기준으로는 크롬 버전의 사천이백구십만 원짜리 차량이 되겠습니다. 뒤에 있는 로드글라이드 일반 크롬 버전이죠. 일반 크롬 버전 같은 경우에는 사천삼백구십만 원에 책정이 될 예정이고요. 책정이 아니라 공지가 됐어요. 예, 그 가격으로 확정이 되었고요. 무이자 할부라든지 이런 거는 조금 시간이 지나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현재 계약 가능한 블랙잭 메탈릭 바이크, 그 다음에 블랙잭 메탈릭이나, 아, 이건 비비드 블랙이네요. 비비드 블랙 바이크가 광주점에 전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어, 지금 전국적으로 독보적인 재고인 것 같습니다. 로드킹 차량이고요. 삼천팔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다만 이십이 년에는 변경되는 점이 없이 삼천구백구십만 원의 차량가 인상이 이루어졌고요. 보이시는 차량은 헤리티지 클래식 차량입니다. 헤리티지 클래식 차량으로 블랙잭 메탈릭의 색상이고 현재 차량가는 삼천칠백만 원 차량이고요. 내년에 헤리티지 클래식은 뭐 캐스트 휠이나 어, 아니면은 스포크 휠이나 이렇게 고를 수 있는 버전으로 나오고 크롬 트림의 헤리티지 클래식이 나오게 됩니다. 차량값은 지금보다 이백구십만 원 인상된 삼천구백구십만 원에 판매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옆에 차량은 로드글라이드 씨브이오 이천이십일 년식입니다. 전국 마지막 매장 중 하나인 차량인 것 같고요. 현재 판매가는 육천오백만 원짜리의 브론즈 아머라는 색상의 로드글라이드 씨브이오죠. 내년 같은 경우는 세 가지의 로드글라이드 씨브이오가 출시가 되는데요. 차량 가격은 삼백만 원이 인상된 육천팔백만 원에 책정이 되었습니다. 포스터 S 이천이십일 년형 차량입니다. 차량값은 이천사백구십만 원짜리 차량이고요. 이천이십이 년형은 이천육백오십만 원으로 인상되어 차량값이 소폭 인상이 되었습니다. 변경된 점은 없고 나오는 컬러는 현재 이십일 년식 나온 차량들은 검정색이나 하얀색이 출고가 되었고요. 지금 이십이 년형 같은 경우에는 검정색, 하얀색, 녹색, 올리브 뭐 골드라는 색상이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현재 프로모션으로는 이십이 년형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 미비한 상태이고요. 사전 예약을 하시게 되면은 빠르면은 삼월 말, 느리게 되면은 삼월, 사월 달 정도에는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지점에는 트리플 쓰리, 예, 이렇게 세 가지의 팻밥의 차량이 있는데요. Billiard Red, 블랙, 예, 어, Deepwood Green, 데님 차량이 있습니다. 현재 이 앞에 보이시는 세 대의 차량 같은 경우에는 차량값은 삼천백오십만 원짜리 차량입니다. 다만 이천이십이 년형은 차량값이 좀 인상되어 삼천이백구십만 원짜리 차량이 되고요. 현재 앞에 보이시는 차량들은 크레딧, 용품 지급이 삼백만 원씩 나옵니다. 다만 이십이 년형은 이백만 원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경되는 점은 휠이라든지 엠블럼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변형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많은 변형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팻밥을 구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게 되면은 이 세 가지 중에 출고를 뭐 일주일 안에 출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브레이크아웃이라는 차량인데요. 타이어가 굉장히 넓은 차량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옛날에 초포의 후계자라고도 볼 수 있는 차량이고요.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삼천사백칠십만 원의 Midnight Crimson이라는 색상입니다. 용품 지급도 이백만 원이 주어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천이십이 년형 브레이크아웃 같은 경우는 삼월 중순에서 말일경, 어, 소량으로 입고될 예정입니다. 앞에 보이시는 차량은 팻보이 일일사입니다. Deepwood Green이라는 차량의 색상이고요. 어, 이 팻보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중적인 바이크죠. 지금 현재 판매가는 이십일 년식 기준으로 삼천사백칠십만 원짜리 차량인데요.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는 차량값이 조금 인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삼천오백구십만 원에 판매가 될 예정이고, 이제는 브레이크아웃보다 조금 더 저렴해지게 되었습니다. 할리데이비슨에서 유일하게 엉덩이가 빵빵한 차량들입니다. 이백사십 밀리미터 타이어를 끼고 있고, 팻보이랑 브레이크아웃은 이번 연도 이십일 년도에는 동일한 가격이었으나 이십이 년은 팻보이가 백만 원이 더 저렴하고 브레이크아웃이 백만 원이 더 인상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대중적이고 되게 많이 회원분들 찾는 바이크이다 보니까 인지도가 높은 바이크일수록 차량 가격이 조금 더 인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에 보이시지 않는 차량들 중에서도 차량 가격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가까운 할리데이비슨이나, 어, 연락하시는 담당 영업사원 있으시면은 문의하셔가지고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팔일부터 저희가 사전 예약을 진행을 할 예정인데요. 계약금 백만 원을 먼저 거치를 해 두시고 바이크를 뭐 삼월달 초도 물량을 먼저 받으신 다음에 배정을, 네, 결제 금융 방식을 선택을 하셔서 출고하셔서 이천이십이 년에도 재미있는 할리데이비슨 라이프를 즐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할리데이비슨 광주 오종민 대리였고요. 어, 문의사항은 위에 있는 연락처 연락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